당신은 딸이 낳은 아들에게 죽게 될 운명입니다.
두려움의 아크리시오 왕은 외동딸 아름다운 다나에를 하늘도 땅도 닿지 않는 청동탑 꼭대기에 가둬버렸어. 하지만 막을 수 없는 단 한 존재, 제우스는 황금비로 변신해 다나에 방으로 스며들었지. 이렇게 태어난 아기가 페르세우스. 신탁의 공포감이 엄습해온 왕은 결국 딸과 피덩이 같은 손자를 나무 상자에 넣어 바다에 던져버렸어. 나무 상자는 흘러 흘러 세리포스 섬에 닿았고 착한 어부 딕티스에게 발견되었지. 시간이 흘러 섬의 왕이자 딕티스의 형인 폴리덱테스는 아름다운 다나에에게 반했고 눈에 가시 같은 페르세우스를 제거하기 위해 가짜 결혼식 계략을 꾸몄지.
나는 히포다메이아 공주와 결혼할 것이니 모두 값비싼 말을 선물로 바쳐라.
값비싼 말을 선물로 바칠 수 없었던 페르세우스는 젊은 혈기에 말 대신 사람들을 위협하는 괴물 메두사의 머리를 바치겠습니다. 스스로 죽음의 길을 떠나게 된 페르세우스.